서울시에서 메르스 관련 현장 담당자들의 인터뷰를 정리해서 뉴스레터를 시민들에게 발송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이나 평가, 이것보다는 좀 후한 평가를 한 부분이 주된 내용이라고 하는데 왜 그런 건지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동희 차장.
네.
자, 일단 이 뉴스레터, 메르스 시험을 봤는데 100점이다. 100점이라는 표현이 나옵니까?
5일 공개된 내용인데요. 서울시가 박원순 시장뿐만이 아니라 관련된 전문가, 의사, 학계 교수들, 그리고 구청장, 이렇게 메르스 사태와 관련됐던 전문가 집단을 20명 선발을 해서 심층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메르스 사태를 진정시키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어떤 이야기, 뒷이야기가 있었고 또 앞으로 고쳐야 될 점이 무엇이냐, 이런 심층적인 인터뷰 내용을 5일 공개를 했고요. 오늘 이틀이 지난 오늘부터는 6회로 나누어서 그 내용을 좀 편집을 한 다음에 일반 시민들에게 이메일로 제공을 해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그동안 메르스 사태가 어떻게 전개돼 왔고 문제점은 무엇이었는지 그런 내용을 시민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메일로 지금 발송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근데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메르스 대응에 정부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서울시 차원에서 대응했던 것 중에서도 잘한 부분 또 못한 부분 이렇게 잘 따져봐서 다음에 비슷한 일이 벌어졌을 때 이거를 교훈으로 삼는 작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다만 100점을 주고 싶다 이 얘기가 조금 많이 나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평가를 하자면 몇 점을 주고 싶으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박원순 서울시장은 저야 100점을 주고 싶죠. 이 말 자체로만 보면 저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사실 앞뒤로 좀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서울시 공무원들이 무척 애를 썼다. 나 스스로도 이렇게까지 서울시 공무원들이 열심히 이 방역 활동에 나설 줄 몰랐다. 이런 뉘앙스의 내용이 들어있고요.
예.
그 뒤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100점이라는 말은 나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서울시 공무원들을 향한 점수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의아하게 생각할 대목이 박원순 시장이 장점, 이 메르스 사태를 대응하는 데 있어서 선제적인 역할을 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이 35번 이 삼성 서울병원 이 의사, 이 환자에 대해서는 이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는 발언을 통해서 불필요한 사람들이 광범위하게 격리 조치를 당한 것 아니냐.
예.
그리고 그분들에게 긴급 생계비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시군에 있었던 다른 시도, 서울시가 아닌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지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평성 논란까지 불러일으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떤 반성이나 재평가, 스스로 언급이 있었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박 시장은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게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잘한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고 좀 잘못한 부분에 대한 어떤 자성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내용에 담겨 있지 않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서울시가 행정을 이렇게 펼침에 있어서 뭔가 좀 아쉬운 대목이 있었다, 뭐 이렇게 간단한 언급은 있었지만 많은 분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궁금해하고 아쉬워하는 대목, 그 35번 환자에 대한 어떤 그 의사로서 내지는 그 확진 가능성 있는 환자로서 마구 퍼뜨리고 돌아다닌 것 아니냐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심야의 기자회견 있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고, 또 1100여 명에 이르는 그 자가격리 조치 대상자들을 그 설정을 한 데 있어서도 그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좀 과한 것 아니냐, 1568명이었죠.
예. 네.
그 인원들에 대해서도 불필요한 것 아니었느냐.
그래서 예산으로 또 지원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죠.
그리고 맞습니다. 더군다나 그 35번 환자가 다녔던 식당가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모두 공개하면서 그 찾아갔다가 뭐 시장님 때문에 우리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직격적인 아주 직격탄을 그 맞기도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박원순 시장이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다.
거기 손님이 다 끊겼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좀 아쉬운 대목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자체적인 보고, 자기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고 또 행정의 문제, 또 잘한 점들을 평가하는 부분은 아까 우리가 언급을 했지만 반드시 필요한 부분일 텐데 잘못한 걸 제대로 또 적시를 해야 다음에 그런 잘못이 반복이 안 될 텐데 박수원 논설위원,
맞습니다.
네.
약간 조금 본인들에게 후한 점수를 준 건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는 이유 이해가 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과유불급이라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러이러한 점은 사실 잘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이러한 대목에 대해서는 이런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 데 대해서 저희도 앞으로 유념해서 하도록 하겠다. 이랬으면 상당히 모양새가 좋고 겸허한 맛이 있을 텐데, 박원순 시장이 흔히 소통을 중시하는 시민운동가 출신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보면 너무 어떤 대선주자 레이스에서의 압박감 때문인지 상당히 행정과 정치를 너무 혼돈해서 말하자면 서울시 행정을 어떤 대권주자에 너무 이용한다는 측면을 너무 드러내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저런 부분은 저희가 이런 부분은 부족하다고 하니 저희가 철저히 점검해서 향후 저희도 백서를 잘한 것 못한 것 다 있는 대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공정한 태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예.
저희 박원순 시장이 이번에 낸 게 성격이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 청서라면 앞으로 계획을 쓰는 거고 백서는 사태가 마무리된 다음에 그 공과를 쓰는 건데요. 이번에 메르스가 아직 종식된 게 아니거든요. 거기서 백서를 아직 쓸 시기는 아니고요. 그 다음 아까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는데 박원순 시장이 이 대체에서 비록 빨리 하고 한 건 잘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35번 환자의 동선, 그 다음 또 가든5에 방문한 바람에 가든5 상인들의 어떤 그 불만도 있었고요. 그 다음 또 그 지정병원 세 곳을 지정해놓고 그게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 지정하는 바람에 문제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이걸 공덕비 성격이 있는데 공덕비는 본래 이 현직에서 떠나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 사람들이 이렇게 세워주는 거 아닙니까? 공덕비를 스스로 세웠다는 느낌이 들고요.
예.
그러니까 이 메르스가 종결된 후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세워가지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그게 돼야 되는데 이번에 이런 이야기 나오니까 박원순 시장이 왜 그 초기에 대응이 너무 좀 과했다 나올 때 이 대권의 욕심 아니냐 그런 말이 나왔는데 이번에 이런 편지를 종결도 되기 전에 내버리니까 이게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
예.
지금 박원순 시장이 뉴스레터를 이제 시민들에게 보내는 이 과정도 이 심야에 기자회견했던 것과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요.
무슨 말씀이냐면 서울시 거대 도시의 행정이라고 하면 어떤 그 시장, 리더의 어떤 선제적인 구호도 중요하지만 시민 일상생활과 너무나 밀접해 있기 때문에 세밀함, 즉 디테일한 부분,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고 말을 하고 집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심야 기자회견을 할 때도 분명히 선제적으로 좋은 효과를 거둔 점이 있지만 세밀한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노출이 됐거든요. 지금 메르스가 종식이 되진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서울시가 선제적으로 한 이후에 어떤 문제점이 있었고 뭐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름이 청서가 됐든 백서가 됐든 뭐라고 붙이든 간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시민들과 공유하겠다는 자세, 그런 큰 틀에서는 좋지만 세밀한 부분, 작은 부분 이렇게 살펴 들어가 보면 시민들에게 불편을 준 요소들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부분은 자꾸 외면을 하고 내가 그냥 큰 틀에서는 잘했다라는 주장만 하게 되면 그 이전에 본인들이 보여줬던 행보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사람들은 또 본인에 대해서 좀 잘 반성도 하고 자신에 대해서 겸손하면 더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걸 조금 조금 부족하게 생각한 부분은 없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서울시 의회 정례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바로 이 문제가 논란이 됐는데요. 박원순 시장 어떻게 답을 했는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일원동 삼성병원 개포동 재건축 단지 35번 환자의 동선인 해당 지역 골목 상권이 완전히 피폐화되고 초토화됐습니다. 구멍가게 문 닫을 지경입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이제 야당에서 박원순 시장을 이 메르스 관련 특위의 증인으로 채택을 했던데 이유가 뭐죠?
그 야당 쪽에서는 현재 그 메르스 특위에서 증인으로 박원순 서울시장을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네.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네. 이제 여당과 합의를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그런데 아무래도 야당 쪽에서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 중앙정부의 정보 미공개 그리고 선제적인 조치에서 주저했던 점 이런 것들을 모두 선제적으로 공격을 하고 나서서 이 정보를 공개하게 만들고 선제적인 예방 조치를 강력하게 취했다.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그 수권정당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로서 이 박원순 서울시장을 이 증인으로 내세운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도 좀 띄워주고 그 덕에 우리 야당도 좀 뜨는 기회로 박원순 시장을 증인으로 채택을 했을 걸로 지금 보고 있다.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자, 박원순 서울시장의 대선 후보 지지율이 약간 떨어지긴 했습니다. 박수원 논설위원.
네.
이게 보니까 메르스 정국이 끝나면서 조금 빠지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렇죠?
그 메르스 정국 때 박근혜 대통령과 이 새누리당 지지율이 많이 떨어질 때 바로 박원순 시장이 바로 그 이제 말하자면 약한 데를 치고 나와서 그때 이제 지지율을 좀 올렸는데 그 정국이 빠지면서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고, 특히나 지금의 어떤 정치의 중심이 어떤 메르스가 아니라 지금 어떤 국회법이라든지 어떤 원내 문제 그리고 어떤 정치권의 법안 문제로 옮겨가면서 또 다시 또 이렇게 그 원래대로 돌아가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제자리로 돌아간다.
네.
예. 자, 일단 잘했다고 생각하는 국민들도 적지 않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어떻게 평가받게 될지 그 부분까지 함께 지켜봐야 될 텐데, 지금 서울시에서 논란이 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바로 버스 요금 문제인데, 이 특히 청소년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버스가 갈수록 적자폭이 커지다 보니까 요금 인상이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수긍을 하고 지금 요금을 내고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청소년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들도 카드를 대게 되면은 뭐 자기 요금 정상적으로 처리를 하는데 유독 현금으로 계산을 할 때는 어른 요금을 내라 이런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어른들이야 뭐 당연히 현금을 낼 때 정해진 요금을 내면 되는데 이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유독 이 네가 청소년인지 어른인지 구분할 수 없으니까 어른 요금을 내라라고 이렇게 강요를 하고 있는데요. 서울시의 행정이 시민의 편에 서 있느냐 아니면 버스 업계 적자를 줄이는 쪽에 서 있느냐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 아닌가 싶습니다. 애매모호할 때는 약자의 편에 서줘야 되는데 오히려 버스 업계 이익 그리고 서울시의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청소년 신분 구분하는 걸 이용하는 것 아닌가 이런 판단밖에 들지 않거든요.
예.
청소년들하고 구분이 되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구분할 수 있는지 그걸 연구해서 보완을 해야지 손쉽게 버스 요금을 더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것은 정말 업계와 자기 자신의 이 재정 적자를 줄이려는 그런 노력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서울시 관련 이야기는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